안녕하세요. 건축을 사랑하고 공부했고 업으로 삼고 있는 도쿄 사는 콩가루 장입니다. 오늘은 올림픽 개최에 맞춰 오픈을 예정했던 시부야의 뉴페이스, 도쿄 미드타운 미츠이 부동산과 닛켄세케이의 야심작, 미야시타 파크 쇼핑몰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처음에 이곳은 오픈 전부터 스트리트 대부 Fragment의 히로시 후지와라와 스타벅스의 콜라보레이션으로 유명세를 탔습니다. 제 주변에서도 모두 이곳을 다녀왔는데요. 물론 저도 여기서 티셔츠 한 장 사겠다고 엄청난 대기를 뚫고 사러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스타벅스 그 자체보다 시부야역에서부터 미야시타 파크 스타벅스를 찾아가는 그 풍경이 더욱 흥미로웠습니다. 이 쇼핑몰은 기존 쇼핑몰과는 확연히 다른 느낌을 주는데요. 총 길이 삼백삼십 미터, 연면적 사만 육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대형 복합시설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을 걸으면 도시를 산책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일단 시부야역에서 나와 미야시타 파크를 볼 수 있는 첫 장면에서는 위의 아치 때문에 유럽의 오래된 기차역 혹은 쇼핑몰의 원조격인 파사주의 느낌이 납니다. 참고로 파사주는 십구 세기 말 주로 파리의 시내 여러 곳에 설치되었는데 거리의 철골조에 유리 지붕을 덮고 여러 상점을 모아 천천히 걷는 길을 만든 통로 공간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미야시타 파크는 유리로 막혀있는 실내가 아니라 바람이 숭숭 통하는 야외인 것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지붕을 살짝 덮고 있는 초록색 조경은 공원 야외의 느낌을 강조합니다. 좀 더 다가가서 살펴보면 일 층 동쪽 변에는 일본 전통 주점 이자카야 점포가 쭉 늘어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부야 요코초라는 이름으로 전국 각지 컨셉 이십 개의 점포가 입점해 있습니다. 건물 안에 들어가면 분명 새로 생긴 실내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오래된 길거리를 돌아다니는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바닥을 도로에 많이 쓰이는 우레탄으로 마감을 했고 거기에 더해 도로 바닥에 많이 쓰이는 하얀색 페인트로 길 안내를 바닥에다 했기 때문이죠. 이 부분은 아키하바라의 니케이 고이온마루가 생각납니다. 미야시타 파크는 지하 이 층, 지상 삼 층의 상업시설과 호텔 주차장이 일체화된 저층형 복합시설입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서 쇼핑몰 내부를 볼까요? 일단 상점들의 모습이 한눈에 파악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지붕이 덮여있는 야외 복도가 더욱 눈에 들어올 것입니다. 여기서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기존의 쇼핑몰하고 느낌이 좀 다르죠? 보통 쇼핑몰의 이미지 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이렇게 중심이 되는 높은 천장의 밝은 공간과 그곳을 향하고 있는 수많은 상점들의 집합이 떠오르실 겁니다. 대표적으로 한국의 쇼핑몰 중에서는 영등포 타임스퀘어, 여의도 아이에프씨몰 등이 있겠네요. 사실 이런 공간 구성과 배치는 십구 세기 중반 세계 최초의 백화점인 파리의 봉마르쉐에서부터 드러납니다. 여기서 잠깐, 백화점이란 백, 백 가지 어마무시한 숫자의 화, 진귀한 물건을 점, 한 곳에 모아놓고 파는 상점입니다.
백화점이라는 상업시설이 처음 태어난 시대에는 항해술이 발달하여 여러 서구 열강들이 세계 곳곳을 점령하던 제국주의가 팽배하던 시절입니다. 이 당시에는 전 세계의 진귀한 물건을 한 곳에 모아놓고 보는 만국박람회, 이 지식을 한 곳에 모아놓은 책, 백과사전 등이 유행했습니다. 백화점도 이와 결을 같이 하지요. 그래서 다시 파리 봉마르쉐의 사진을 보면 으리으리한 계단과 홀, 그 중심으로 펼쳐진 물건들 혹은 상점들이 한눈에 들어와 아, 내가 새로운 세계에 서 있구나 라는 환상을 심어주게 됩니다. 이러다 보니 백화점은 신세계의 신비로운 물건들로 이루어진 세계의 환상을 깨지 않기 위해 현실 세계인 외부와 철저히 단절시키려고 했습니다. 단편적인 예로 백화점은 현실 세계를 자각할 수 있는 시계를 찾아보기 힘들죠. 자, 다시 오늘의 주제인 미야시타 파크로 돌아오죠. 아까 봉마르쉐나 기존 쇼핑몰에서 가장 큰 메인홀에서 눈에 들어오는 것은 물건의 집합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야시타 파크에서 가장 눈길을 사로잡는 뻥 뚫린 공간은 건물 정중앙부에 위치한 큰 계단과 그 주변인데 여기를 채우고 있는 것은 물건이나 상점이 아닌 도시의 모습입니다. 기차도 지나가고 밑에 횡단보도도 계단 밑으로 슬쩍슬쩍 보이고 시부야의 분주한 모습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오히려 상점들은 이곳에서 한 발짝 물러나 있죠. 상점들은 전지적 관점에서 한눈에 파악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직접 발로 걸어 다녀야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파는지 확인 가능합니다. 마치 우리가 길거리에서 상점들을 구경하는 것과 같죠. 이는 건물 자체가 총 길이 삼백삼십 미터의 길다란 선형 구조로 설계되었기 때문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성인 남녀가 이 쇼핑몰의 끝에서 끝까지 걸었을 때 약 오 분 정도가 걸리는군요. 길을 따라 계속 걷게 하는 쇼핑몰? 그거 원래 있던 쇼핑몰 타입 아니야? 그게 뭐가 특별해? 라고 반문을 갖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한국에는 인사동에 위치한 최문규 건축가의 쌈짓길, 일본에는 안도 타다오의 오모테산도 힐즈가 있습니다. 하나의 길을 따라 쇼핑하는 경험을 만든다는 것은 미야시타 파크와 비슷해 보이지만 오모테산도의 경우 일단 건물 밖을 향하는 창문이 전혀 존재하지 않죠. 일단 내부에 들어가면 밖과 관계가 없어지는 비교적 폐쇄적인 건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쌈짓길 같은 경우에는 복도를 따라 걸으며 인사동을 조망할 수 있어 시각적으로 연결은 되지만 길거리에 연결되는 주 출입구는 하나입니다. 나 쌈짓길에 들어가겠어 라고 마음먹은 사람들이 들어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반면 미야시타 파크는 기존의 북적이는 도시와 엮겠다는 생각이 좀 더 적극적입니다. 이곳 근처에 원래부터 있던 육교는 이 층 레벨에서 쇼핑몰과 바로 이어집니다. 또한 도로 레벨에서 이 층으로 바로 연결되는 지점 또한 여덟 개로 많고 눈에도 잘 띄는 편입니다. 총 에스컬레이터 이십사 대와 엘리베이터 일곱 대가 옥상에 있는 미야시타 공원으로 연결됩니다. 개발자들은 시부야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자연스럽게 쓱쓱 들어오기를 원했겠죠. 실제 개발을 진행했던 미츠이 부동산의 오픈 당시 공식 보도 자료에서 새로운 보행자 네트워크 구축을 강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사람들은 굳이 쇼핑을 하지 않더라도 잠깐 이곳 계단이나 복도에 놓여진 가구에 편하게 앉아 잠깐 쉬기도 하는 등 길거리의 연장 혹은 공원처럼 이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촬영하던 시점은 금요일 저녁입니다. 원래 이 쇼핑몰은 열한 시까지 운영되나 도쿄의 긴급사태 선언으로 인해 여덟 시에 닫고 있었는데요. 쇼핑몰이 닫은 시간에도 일부 복도나 계단 등은 자유롭게 이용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또한 도시와의 접점을 극대화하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이벤트가 열리는 장소를 동선의 포켓 형식으로 분산해 놓았다는 것이 눈에 띕니다. 보통의 경우 영등포 타임스퀘어처럼 중심이 되는 로비 공간에서 수많은 상점들이 둘러싸인 배경으로 이벤트가 열리곤 합니다. 하지만 이곳에서 이벤트 공간은 도시와 바로 연결되는 계단이나 에스컬레이터 옆 이 층에 다섯 개로 나눠져 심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위층은 옥상공원으로 프로젝트 이름인 파크에 걸맞게 힘을 많이 준 주인공이 되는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아까 초입에 보여드렸던 스타벅스가 놓여진 곳으로 유명합니다. 천 제곱미터에 달하는 잔디광장은 주말에 푸드트럭이 와서 피크닉을 하는 장소로 이용되기도 하고요. 남쪽으로 모래가 깔린 다목적 코트, 등반벽, 스케이트보드 공원 등이 있습니다. 사실 이 운동시설들은 원래 쇼핑몰이 개발되기 전에 이곳에 존재했던 도시의 기억들을 재배치한 것입니다. 미야시타 공원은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져 시민들이 산책을 하거나 운동을 하는 등 자주 애용했던 공원이라 합니다. 또한 스케이트보드를 타는 곳이 있어서 보더들에게도 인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시부야구에서 점점 이곳에 늘어나는 노숙자들 때문에 골머리를 앓았고 노숙자 철거를 위해 나이키 파크를 도입하는 시도를 하는 등 잡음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이천 년대 후반 Atelier bowwow에 의해 기존의 공원은 재개발되었습니다. 그때 스케이트보드 공원과 암벽 등반 벽이 이곳에 재정비되었습니다. 이곳은 이십사 시간 시민들에게 개방되는 곳이 아니라 관리되는 공공재입니다. 미츠이 부동산과 세이부 조경 주식회사로 구성된 지정관리자가 녹지나 각 설비의 유지관리, 이벤트의 기획, 유치라는 토탈 매니지먼트를 담당합니다. 이로써 이곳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안전하고 안심할 수 있는 공원 환경을 제공받을 수 있고 이곳은 다양한 이벤트로 넘쳐나게 될 것입니다. 콩가루장이 보기에 미야시타 파크는 기존의 도시의 기억에 현재 도시의 모습과 사람들을 사이사이 끼어 길로 엮은 저층형 복합시설의 새로운 성공작이라 봅니다. 제가 이번 비디오에서 어떠한 상점이 입점했는지 다루진 않았지만 일본에 첫 상륙하는 브랜드나 새로운 형태의 플래그십 스토어도 많으니 도쿄에 놀러오신다면 방문 추천드립니다. 또한 프라이빗과 퍼블릭, 도시와의 관계를 고민하고 있는 건축학도에게 훌륭한 레퍼런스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도쿄 안팎의 건축물이 너무 많고 천천히 풀어놓을 테니 구독해두셔서 건축정보 꾸러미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의 이야기가 계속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이미 구독하신 분들에게는 인사를 올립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 이상으로 큰 힘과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